좀 자기 관리를 생각해 하시는 분들 중에 쉐이크 제품들, 특히나 단백질 제품들 찾아보시는 분들 꽤 많으셨을 거예요.
네. 맞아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뭔데요?
바로 우리가 평상시에 먹고 나서 아, 나는 왜 유독 단백질 제품 먹으면 또 우유 제품 먹으면 속이 부글부글거려 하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어?
그쵸?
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속까지 한번 더 생각한 제품으로 준비해 봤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 있느냐?
네. 음?
바로 우유 성분을 최대한대로 배제했다라는 겁니다.
아,
이걸 평상시에 좀 많은 분들께서 재구매율이 정말 높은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안에 있는 영양 성분, 뭐 안에 있는 원물 재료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음? 네.
바로 요리하는 한의사분이라고. 그래서 정말 맛있게 만들었거든요.
오. 네.
그럼 간편하게 우유 원하세요? 물 원하세요? 어떤 거 원하세요?
태희님께서 쉐이크는 우유 추천이요 라고 하셔가지고 우유 한번 넣어볼까요?
아, 우유 추천.
<gasps> 네.
알겠습니다. 흔들 때 요거 위아래로 흔드시는 분들 있거든요.
네.
아니 뭐 이렇게 흔드시는 분들이 있어. 근데 정말 잘 섞이려면 요거 눕혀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흔들어주시면 되죠.
아, 밑으로.
그쵸? 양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흔들어 주시면요, 구석구석에 있는 파우더까지 다 섞이게 되는 거고요.
네. 음?
자, 그리고 이 아래쪽에 혹시라도 파우더가 남아있을까?
어.
정말 귀한 거거든요. 그리고 정말 제대로 만든 거거든요.
아, 그럼. 그럼.
이렇게 구석구석 남는 친구들 없게끔 흔들어 주신 다음에 요렇게 shake shake!
샤샤샤샤. 네.
자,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순간 오늘 화요일이죠.
흔들어, 흔들어. 네.
뭐 기분 안 좋은 일 있으셨어요?
없어요.
자, 그러면 신나게 흔들어 주세요!
네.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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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흔들어 주시고.
네.
네.
평상시에 좀 할아버지 입맛이라는 말을 많이 듣는데 어떤 걸 타먹던 간에 약간 좀 걸쭉하게 요렇게.
할아버지. 음? 밀링밀링한가요? 어떤 느낌?
자, 평상시에 나 미숫가루 좋아하신다 하셨던 분들, 나 아니면 곡차 좋아요 하셨던 분들, 나 거기에다가 정말 고소한 시리얼 좋아한다 하셨던 분들, 이렇게나 많이 손드셨어요?
네. 저요! 저요! 저요!
자, 그러면 밀링 쉐이크는요, 제가 쉐이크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그럼요.
그냥 맛만 보셔도 진짜 맛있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